열매만 친구들, 안녕하세요. 송민경 선생님이에요. 어제 박정은 선생님과 함께 집에서 우표놀이도 재미있게 보았나요?
네.
오늘은 송민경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역사활동 시간으로 떠나보기로 해요. 그럼 출발! 짠! 무엇인가요?
지도예요.
맞아요. 길을 알려주는 지도예요. 요즘에는 지도 대신에 내비게이션을 주로 사용하지만 기계가 없던 옛날에는 내비게이션 대신 지도로 길을 찾았다고 해요. 여러분, 옛날 지도를 본 적이 있나요?
네. 아니요.
옛날 지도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음.
짠! 옛날 지도 중에 하나인 대동여지도예요. 대동여지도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오늘은 대동여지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애니메이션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시작!
대동여지도의 비밀을 밝혀라.
대동여지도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미션을 해결하고 대동여지도의 비밀을 밝히러 함께 떠나요. 자, 그럼 출발!
대동여지도의
비밀을 밝혀라!
어, 아, 강이가 어디에 있을까? 자기를 찾아오라고 했는데.
어? 저기 강이 아니야?
어디?
강이야, 안녕?
우와, 여긴 어딜까?
얘들아, 구경은 나중에 하고 미션 카드부터 확인하자.
그래, 강이야, 오늘의 미션은 뭐니?
오늘의 미션! 대동여지도의 비밀을 밝혀라! 이곳은 지도박물관이에요. 박물관에 가면 김정호가 만든 대동여지도가 있어요. 대동여지도가 무엇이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내면 황금 열쇠를 얻을 수 있어요.
지도박물관이라고?
김정호랑 대동여지도는 또 뭐야?
음, 오늘 미션은 쉽지 않겠어.
응? 얘들아, 저기 웬 동상 있어?
저쪽으로 가보자.
누구의 동상일까?
어, 한자야. 뭐라고 쓰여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laughs> 김정호야, 김정호.
뭐라고?
그 동상 말이야. 조선시대 김정호의 동상이라고.
김정호가 누군데?
아, 전국을 돌아다니며 대동여지도를 만든 분이지.
대동여지도라고?
대동여지도가 대체 뭔데?
아유, 정말 아무것도 모르네. 좋아, 나를 따라와봐.
지도박물관? 여기가 뭐 하는 곳인데?
지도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자료들을 모아서 전시하고 관리하는 곳이야. 옛날 지도들도 볼 수 있고 오늘날 지도를 어떻게 만드는지 체험도 할 수 있지.
우와, 많은 지도들이 전시되어 있구나.
예, 그런데 저 지도는 뭐니? 좀 이상하게 생겼어.
아, 저건 오늘날 남아있는 지도 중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야.
뭐? 저게 세계 지도라고?
지금이랑 모습이 많이 다른데?
아무래도 옛날에는 도구나 장비가 없었으니까. 나를 따라와봐.
우와, 저 지도 엄청 크다.
<laughs> 저 지도가 바로 김정호가 만든 대동여지도야.
어? 뭐? 그럼 대동여지도는 우리나라 지도구나?
맞아. 어, 대동여지도는 조선시대 때 만들어진 지도 중에서 가장 정확하고 과학적인 지도로 알려져 있어. 지금과 비교해도 거의 비슷하지.
그런데 저렇게 큰 지도를 어떻게 만든 거야?
저 지도는 한 장짜리 지도가 아니라 스물두 권의 책으로 되어 있어.
스물두 권의 책이라고?
그래, 각각의 책을 옆으로 길게 펼쳐서 스물두 권의 책을 아래로 쭉 늘어놓으면 저렇게 커다란 대동여지도가 되는 거지. 대동여지도의 실제 크기는 건물 삼 층 높이와 비슷하단다.
우와, 대단하다. 지도 만드는데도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렸겠어.
그런데 김정호는 저렇게 큰 지도를 어떻게 그린 거야?
옛날이니까 붓으로 하나하나 그려서 만들었겠지.
아, 아니란다. 대동여지도는 김정호가 종이에 지도를 그린 다음 그걸 목판에 뒤집어 붙이고 나서 그림을 새겨서 만든 지도야. 지도를 목판에 새긴 덕분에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찍어낼 수 있었어. 얼마나 편리했다고.
그럼 많은 사람들이 지도를 볼 수 있었겠네.
그렇지. 장사하는 사람이나 여행하는 사람들이 길을 찾거나 거리를 계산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지.
우와, 김정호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낸 거구나. 얘들아, 드디어 답을 찾은 것 같아. 대동여지도는
김정호가 만든 우리나라 지도다!
대동여지도는
스물두 권의 책으로 된 목판에 새겨 만든 지도다! 우와, 황금 열쇠가 나타났어! 이번에도 우리가 해냈어!
그런데 이번 미션은 너무 어려웠어. 네가 없었으면 알아낼 수 없었을 거야.
<laughs> 도움이 되었다니 기뻐. 다음에 또 놀러 오렴.
그래, 다음엔 지도 공부 많이 해서 올게. 그때 또 만나자.
안녕!
황금 열쇠 구하기!
성공!
여러분, 영상 재미있게 보았나요? 역사탐험대가 간 곳은 어디였나요?
지도박물관이요.
그곳에서 누구의 동상을 보게 되었나요?
김정호의 동상을 봤어요.
오늘의 미션은 무엇이었나요?
대동여지도의 비밀을 밝혀라.
역사탐험대는 어떻게 미션을 해결했나요?
어떤 소년이 지도에 대해 알려줬어요.
오늘 역사 활동을 위해선 어드벤처북과 연필이 필요해요. 모두 준비되었다면 시작해볼까요?
네.
애니메이션을 재밌게 보았다면 모두 맞힐 수 있는 퀴즈를 내볼게요. 첫 번째 퀴즈, 대동여지도는 무엇인가요?
김정호가 만든 우리의 지도요.
맞아요. 대동여지도는 김정호가 만든 우리나라의 지도예요. 그럼 두 번째 퀴즈, 대동여지도는 모두 몇 권의 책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스물두 권이요.
딩동댕! 스물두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퀴즈까지 모두 마친 여러분, 황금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축하해요. 어드벤처북에 황금 열쇠를 붙여볼게요. 일 쪽을 펴면 황금 열쇠를 붙이는 곳이 있어요. 어드벤처북의 맨 뒷장을 펴면 황금 열쇠 스티커가 있어요. 떼어서 붙여볼게요.
이제 어드벤처북 이 쪽을 모두 펴주세요.
준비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지도박물관 야외 전시장에는 누구의 동상이 세워져 있었나요?
김정호의 동상이요.
맞아요. 김정호의 동상이 세워져 있었어요. 대동여지도를 만든 사람은 누구였나요?
김정호요.
맞아요. 김정호예요. 대동여지도를 만든 사람의 이름은 김정호였어요. 흐린 글자를 따라서 써볼게요.
연필을 바르게 잡았다면 따라 써볼게요.
김, 정, 호. 이제 삼 쪽을 함께 볼게요. 김정호가 대동여지도를 만들고 있어요.
영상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오엑스 퀴즈로 확인해 봅시다. 맞으면 O 표시를, 틀리면 X 표시를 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대동여지도는 세계 지도예요. 여러분, 대동여지도가 세계 지도인가요?
아니요.
아니지요. 대동여지도는 우리나라 전체 모습을 담은 우리나라의 지도예요. 정답은 X입니다. 두 번째 문제, 대동여지도는 목판에 새긴 지도예요. 대동여지도는 목판에 새긴 지도가 맞을까요? 정답은 O입니다. 세 번째 문제, 대동여지도의 실제 크기는 건물 삼 층 높이와 비슷해요. 정답은 O입니다. 지도가 건물 삼 층 높이랑 비슷하다니 어마어마하네요. 네 번째 문제, 대동여지도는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어요. 몇 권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스물두 권이에요.
오, 잘 들었군요. 대동여지도는 총 스물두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정답은 X입니다. 마지막 문제네요. 대동여지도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졌어요. 대동여지도는 고려시대에 만들어졌나요? 땡! 조선시대에 만들어졌지요. 정답은 O입니다.
다 배웠다면 어드벤처북 사 쪽과 오 쪽을 펼쳐주세요.
준비되었나요?
네.
대동여지도는 목판에 새겨서 만든 지도예요. 김정호는 왜 대동여지도를 목판에 새겨서 만들었을까요?
지도를 많이 만들려고요.
맞아요. 지도를 목판에 새기게 되면 필요할 때마다 찍어낼 수 있어서 아주 편리했어요. 김정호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지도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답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그려서 만든 지도는 너무너무 귀해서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 가질 수 있었거든요.
으흠.
그림을 보며 목판에 지도 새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해요. 선생님은 붙이기 편하도록 미리 스티커를 준비했어요.
제일 먼저 종이에 지도를 그린 후 나무를 잘라 목판을 만들어요. 지도를 목판에 붙인 다음 기름칠을 하고 도구를 이용해서 목판에 지도를 조각해요. 지도를 떼어내고 목판에 먹물을 칠한 뒤 종이를 덮어 지도를 찍어내면 완성이지요. 지도 하나를 만드는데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렸겠어요. 지도를 이렇게 하나하나 목판에 새기다니 정말 대단하지요?
열매반 친구들,
오늘은 김정호의 대동여지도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대동여지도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있나요?
스물두 권으로 되어져 있다는 걸 알았어요.
오늘의 역사 활동은 여기까지예요. 내일은 박정은 선생님과 함께 예쁜 트리도 만들어보고 다양한 활동들도 준비되어 있으니 내일도 기대하면서 만나요. 아! 그리고 송민경 선생님과는 목요일에 다시 역사 활동으로 만날 테니 아쉬워하지 마세요. 요즘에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여러분은 건강하게 지내고 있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방수칙도 지키면서 건강하게 지내기로 해요. 그럼 우리는 목요일에 역사 활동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